신약 마태복음 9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기도하시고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이진경 목사님께서 힘내시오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오며 모든 말씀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성경을 읽을 때 요즘에는 그래도 몇 가지 새로운 번역을 읽을 수가 있게 돼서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는 이제 개역 성경 하나만이었는데 그 이후로 이제 많은 번역본들이 나오기 시작했죠. 그래서 뭐 지금은 처음 보는 번역본도 있더라고요. 아, 이런 번역이 있었어라는 번역까지 있을 정도로 성경에 굉장히 다양한 번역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새로운 번역을 읽을 때, 지금 우리가 개역 개정을 읽을 때와 또 새 번역을 읽을 때도 느낌이 다른데, 지금 교회에서는 대개 두 개를 이제 쓰고 있죠. 그 새 번역을 읽을 때, 새로운 번역본을 읽을 때마다 좀 신선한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아, 이런 말이었나 싶은 그런 게 생각 다가올 때가 많죠. 많은 번역본을 보면서 저도 이제 번역본을 아무래도 이렇게 그 질을 보게 돼요. 어떤 번역이 좋은가 아닌가. 아무래도 제가 이제 가르치는 입장이기도 하니까 쭉 다뤘을, 전문적으로 이렇게 성경을 다루는 사람으로서 쭉 봤을 때 지금까지 아, 이게 참 제 번역으로 참 좋다라고 생각했던 번역이 바로 한국 천주교회 창립 200주년 기념 신약성서였어요. 그러니까 신약성서니까 신약성서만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 천주교회 창립 200주년 기념 신약성서. 그러니까 이제 한국에 들어온 기독교가 들어온 지 200주년을 기념해서 이제 제작이 들어간 건데 꽤 오랜 시간이 걸려 만든 성경이죠. 근데 그 성경을 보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 이 카톨릭의 그 집념이 아주 돋보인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그 사제들은 대개 이제 가정생활에 매이질 않잖아요. 그리고 또 개신교와는 달리, 개신교 그 목사들과 달리 가정에 매이지 않고 또 생활이 안정돼 있죠. 왜냐하면 이게 들쑥날쑥하게 자기가 이렇게 벌어야 되는 거라기보다 어느 정도 어쨌든 생활이 어느 정도는 보장이 안정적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이 집중해서 뭔가를 연구를 했을 때 굉장히 길게 연구할 수 있었을 때 그게 결과물이 굉장히 좋을 수 있다는 생각을 그걸 보면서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거 신경 안 쓰고 그것만 평생 해도 되는 사람들. 그래서 간혹 카톨릭 쪽에서 보면 정말 길고 깊게 연구해야 될 그런 주제들이나 대해서는 좋은 결과물들이 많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저도 너무 이제 카톨릭 쪽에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뭐 카톨릭 출판사에 가보면 영성에 관한 책들이나 아니면 이런 책들이 개신교인들로서도 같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도움을 받을 만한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성경 주석 같은 것도 굉장히 다른 시각에서 새롭게 볼 수 있는 점들도 많아서 참 그런 부분도 우리가 독서를 할 때 많이 읽혀나가는 것도 좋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특별히 이제 이 성경을 보면 정말 원문에 충실하게 번역을 하는 거를 이제 컨셉으로 잡아서 이렇게 번역을 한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번역, 뭐 실제로 지금도 뭐 구매가 가능한 성경이기도 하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도 듭니다. 제가 이제 그 성경을 처음 읽었을 때 제일 신선하게 다가왔던 점이 뭐냐면, 제가 읽었을 때 예전에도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처음으로 예수님이 존댓말하는 걸 <laughs> 이렇게 봤었어요. 이렇게 글을 읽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번역이니까 이게 이스라엘 지경에서는 뭐 살 때 아람어에서는 그게 뭐 존댓말 같은 게 없었을 상황이겠죠. 그러니까 이제 영어처럼 다 뭐 그냥 그런 거 격이 없이 다 말을 했었을 텐데, 우리나라를 번역 올 때 되니까 이제 예수님이 마치 어떤 그 훈장님처럼, 그러니까 선생님이니까 나이가 어려도 선생님은 선생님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다 반말하고, <laughs> 그러니까 나이가 많은 사람은 다 예수님께 존댓말하고 그런 상황이잖아요. 뭐 해라. 근데 생각해 보면 굉장히 젊으신 건데 우리나라 생각을 이렇게 우리나라 실정을 보면 약간 그게 어떻게 보면 참 어울리진 않는다는 생각을 했었었어요. 왜냐하면 요즘엔 선생님들도 다 이렇게 반말하고 그러진 않잖아요. 더군다나 자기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청중이 있는데 그거 뭐 해라 뭐 해라 이렇게 하지는 않으셨을 것 같고, 뭐 설교를 하셨어도 그랬었을 것 같은데, 그 본문을, 그 성경 번역을 처음 읽었을 때 느낀 그 아주 신선한 충격이 그거였어요. 예수님이 막 존댓말 하신 거죠. 하십시오. <laughs> 제자들한테도 그렇고 아니면 뭐 설교할 때도 그렇고 너무 굉장히 신선한 충격이었는데, 지금 여러분들 그 우리가 지금 공인해서 쓰는 성경이 대한성서공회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개정개혁도 그렇고 새번역도 그렇고 대한성서공회에서도 지금 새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성경을 가칭 새하늘 성경전서라고, 새한글 성경전서라고, 이게 2012년부터 시작했던 그 번역 프로젝트가 있어요. 지금 거의 반 정도 모든 프로세스가 좀 진행이 됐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소개를 하더라고요. 유튜브에 소개를 하던데 보면 거기서도 보니까 드디어 거기서도 예수님이 존댓말하는 걸 번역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성경에 나오면 예수님 거기서도 존댓말 하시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긴 했었었는데, 어쨌든 존댓말을 한다는 거는 또 한 차원이겠지만 여러 부분에 있어서 원문을 가장 잘 번역한 성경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가끔 이제 신학생들한테 추천하는 게, 만약에 한국말로 참조를 해야 된다면 그 신약에 관해서는 이제 그 성경을 보면 좋겠다고 얘기를 하기는 하죠.
사실은 이제 번역을 새로 읽을 때 느끼는 그 새로운 감정들이 있습니다. 그냥 한국말을 어떻게 옮기냐에 따라서 이게 확 달라오는 게 있죠. 예전에도 한번 설명드렸던 것처럼 그 유명한 구절 있죠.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라는 겟세마네 동산의 예수님의 말을 공동 번역이 너무 절절하게 번역했다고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죠. 공동 번역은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이 말을 마음은 간절하나 몸이 말을 듣지 않는구나 이렇게 번역을 해서 그게 뭐 굉장히 느낌이 확 다른 느낌이 다가오는 새롭게 굉장히 인간적이고 절절한 느낌이 들도록 번역을 한 그런 예처럼 그런 충격을 주는 그 예들이 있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본문은 사실은 이 구절도 구절이지만 이 구절을 요즘에 제가 이제 통독을 한번 그 성경으로 이 신약에 관해서는 한국천주교회 창립 200주년 기념 신약성서로 이렇게 통독을 하고 있는 중인데 굉장히 새로운 표현이 이렇게 다가왔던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이렇게도 번역할 수 있는 건가라고 생각하고 너무 이렇게 신선했던 생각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한 얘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은 오늘 읽은 성경은 이렇게 돼 있죠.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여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이거를 아까 말씀드린 한국천주교회 창립 200주년 기념 신약성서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예수께서 배에 올라 호수를 건너 당신 고을로 돌아오셨다. 그때 마침 사람들이 중풍병자를 침대에 누인 채 데려왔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다. 힘내시오. 그대 죄가 용서받았습니다. 이렇게 번역을 했더라고요. 근데 그 말이 이렇게 읽는 순간 힘내시오. 그대 죄가 용서받았습니다. 라는 말을 순간 뭔가 알 수 없는 그런 그 감동이 있는 그 기분을 받았어요. 힘내시오. 근데 그 말이 마태복음에서 자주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성경, 그 성경 번역에서 또 읽다 보니까 어느 부분이냐면 우리가 이제 그 12년 동안 하혈을 했던 한 여인을 그 회당장의 딸을 고치러 가는 그 길에서 만나시잖아요. 그때도 보면 이제 우리나라 그게 이제 마태복음에서는 좀 다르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마태복음 9장 22절에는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우리 개역 성경에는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걸 아까 말씀드린 그 한국천주교회 창립 200주년 기념 신약성서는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예수께서 돌아보시고 힘내시오 그대의 믿음이 그대를 구원했습니다 하셨다. 그 순간 부인은 구원을 받았다.
그리고 또 쭉 읽어가다 보니까 마태복음 14장 27절에 그 장면은 뭐냐면 거센 물결이 막 바다가 호숫가에서 이제 예수님만 남겨두고 이제 제자들끼리 돌아가는 장면에서 풍랑이 막 일고 있는 장면이죠. 그때 예수님이 이제 물 위를 걸어오시는 그 장면 있잖아요. 막 유령이 만났다고 놀라고 막 그랬었을 때 이제 장면인데요. 그때 마태복음 14장 27절에 개역 성경은 이렇게 전하고 있거든요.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마라. 이거를 또 아까 말씀드린 그 성경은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예수께서 곧 힘내시오, 나요, 무서워하지 마시오 하셨다라고 번역을 했어요. 힘내시오 라는 말이 곳곳에 이렇게 나오면서 그냥 안심하라라는 말과는 정말 너무 다른 그 기분이 들었었어요. 안심해라가 아니라 힘내시오, 힘내시오, 힘내시오. 그래서 사실 그 원어를 찾아봤죠. 원어를 찾아봤더니 원어는 그 원어의 뜻은 용기 쪽에 관한 용기라는 의미를 가지는 그런 단어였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안심하라라는 거는 좀 의역이긴 한데 안심하라라기보다는 뭐 용기를 내시오, 뭐 약간 이런 느낌이 있는 단어더라고요. 그러니까 용기 쪽과 관련된 단어죠. 그래서 새 번역은 이걸 안심하라라고 번역하기도 하지만 새 번역에서는 기운을 내시오, 뭐 이렇게 기운을 내라 이렇게 번역도 하긴 했더라고요. 그런 의미인 거죠. 힘내라, 힘내라 이렇게 번역을 한, 어떻게 보면 참 그게 좋은 번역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이 원어가 뜻이 그대로 잘 살려진 번역은 어디에 있냐면 그 요한복음 16장 34절에 33절에 여러분이 잘 아는 구절입니다. 예수님의 이제 마지막 식사를 하시고 겟세마네 잡히시기 전에 유언처럼 쫙 긴 말씀을 하신 다음에 기도하시기 직전에 마지막 구절이 바로 요한복음 16장 33절인데요. 우리나라 성경에 이렇게 돼 있죠. 개역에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 담대하라는 말이 사실 그 말이 들어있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아까 말씀드린 그 천주교 성경은 사실 이 천주교 성경은 지금도 천주교의 공식 성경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천주교의 참고 성경이지 예전에서 쓰는 성경은 다른 참 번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하자면 뭐 이렇게 참고 성경처럼 곁다리 이렇게 있는 성경인데 거기도 똑같이 힘내를 내라는 말로 번역을 했어요. 이렇게 번역을 했죠. 내가 이런 말을 한 것은 그대들이 내 안에서 평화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세상에서 환난을 겪겠지만 힘을 내시오. 내가 세상을 이겼습니다. 번역을 했죠. 그리고 한 군데 더 나타나는데 이게 바로 이제 사도행전 23장 11절에서 이건 또 주님께서 부활하신 주님이 이제 환상 중에 나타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바울이 이제 모든 선교여행을 마치고 결국 예루살렘에서 잡히는 장면이죠. 잡히고 이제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장면입니다. 나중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로마로 올라가서 이제 나중에 처형을 당하게 되는데 그 예루살렘에 잡혀 있을 때 주님이 환상 중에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바로 사도행전 23장 11절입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리라 하시니라. 이거를 이제 아까 말씀드린 성경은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날 밤 주님이 바울로에게 다가와 말씀하셨다. 힘내어라. 너는 예루살렘에서처럼 로마에서도 나를 증언해야 한다. 그러니까 뒤에 말씀드린 이 두가 요한복음과 사도행전은 정말 용기처럼 담대해라, 용기를 내라 이렇게 번역한 말이 그 뜻을 잘 살려서 그렇게 번역을 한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이제 이 번역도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태복음에서 그 읽을 때 힘내시오, 힘내시오, 힘내시오라는 말을 읽을 때 아, 예수님이 우리한테 하시는 말씀이구나라고 <laughs> 생각이 들어보니까 힘내시오 이런 말이 성경에는 그래서 어디서도 한번 읽어보지 못한 표현이어서 정말 이렇게 좀 강렬하게 다가왔던 거, 아, 예수님이 정말 이런 말을 말씀하셨단 말이야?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말로 개인적으로는 다가왔습니다. 이 말에 쓰인 상황들을 보면 대개 다 절망과 낙담의 상황이죠. 중풍병자가 그렇게 계속 누워있는 상태에서 움직이지도 못하는 그 낙담과 절망 속에 있는 그런 중풍병자는 그랬고, 12년 동안 하혈했던 그 여인도 마찬가지로 절망과 낙담 속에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죠. 절망과 낙담뿐만이 아니라 때로는 경악과 두려움의 순간에서도 예수님은 그 말씀을 하십니다. 거센 바람과 물결을 뚫고 들어오는 그 예수님을 봤을 때 당연히 유령인 줄 알고 막 놀래가지고 경악해서 제자들이 너무 놀래가지고 있었을 때 그 경악스럽고 두려운 그 자기가 어떻게 이제 자기들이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에 있는 상황일 때 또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을 하신 거죠. 절망과 낙담의 순간들, 경악과 두려움의 순간. 또 한 군데는 또 우리 요한복음과 사도행전을 보면 그건 아마 막막한 상황 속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뭐 주님께서 떠나시고 나서 이제 막막하게 남겨져 있을 이 사람들, 또 이제 예루살렘에서 붙잡혀서 어떻게 될지 모르고 미래가 불투명한 상태, 그 막막함 속에 있는 가운데 나타나셔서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힘내시오, 힘을 내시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십니다. 사실 왜 이 말이 중요하냐면 이 중풍병자를 고치신 이야기나 하혈한 여인을 고치신 이야기나 예수님께서 그 풍랑을 맞는 장면들은 다른 복음서에도 다 나와요. 마태복음에서도 나오고 뭐 누가복음에서도 나오고 뭐 예를 들자면 마가복음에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하혈한 여인과 이 중풍병자에 있는 예수 쓸 때 힘내시오라는 말은 마태복음만 사용을 해요. 그러니까 다른 복음에서 사용을 하지 않는 말이에요. 한 군데 마가복음만 그 풍랑이 있을 때 그때만 힘내시오 이 말을 쓰는데 다른 곳에서는 사실 쓰지 않아요. 그러니까 마가만 유일하게 이 말을 쓰고 있어요. 사실 우리가 마태복음을 읽었을 때 여러분이 가장 많이 다가오는 마태복음만 고유하게 쓰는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믿음이 적은 자들아 이런 <laughs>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말은 다른 복음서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적은 자들아라는 말은 늘 마태복음만 사용하죠. 그러니까 마태복음은 늘 그 믿음 속에서 불안해하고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그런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이제 복음서를 쓰고 예수님 말씀을 전하시는 그런 복음서 기자, 사도였는데 그분이 쓰실 때 믿음이 작은 자들을 보시고 그 사람 향해서 예수님이 하시는 그 마음들이 잘 녹아있는 말이 그 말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다른 복음서 없는데도 꼭 거기서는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힘내라. 기운을 내라. 용기를 내라. 그 말씀을 꼭 하시는 거죠. 힘내라는 말을 우리나라 말을 처음 들으니까 성경에서 그 말을 처음 듣게 되니까 다시 그 말에 대해서 생각을 또 해보게 되더라고요. 힘을 낸다는 게 무슨 말인가? 여러분, 힘을 낸다는 말은 그냥 말 그대로 힘을 이렇게 내놓는 거잖아요. 힘을 이렇게 안에서 이렇게 내놓는 거죠. 그 말은 사실은 전제가 뭐냐면 이미 내 안에 그 힘이 있는 거죠. 나는 있는지도 몰랐는데 그 힘이 내 안에 있으니까 그 힘을 어떻게든 내놔라, 꺼내라 이런 말씀이잖아요. 없는 걸 내놓는 게 아니죠. 힘내 이랬을 때는 너 힘을 내라 이렇게 했을 때는 당연히 우리는 그 생각까지는 안 하지만 전제가 돼 있는 거죠. 네 안엔 그럴 힘이 있어. 그러니까 그 힘을 꺼내봐. 그래서 그걸 사용해 이런 말이겠죠. 그 말을 들으니까 이 말은 참 신앙적으로도 잘 어울리는 말이라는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내 안에 그런 힘이 있는가? 있다면 그 힘의 정체는 무엇인가? 우리는 신앙으로 그것이 어떤 것인지를 잘 자주 고백하기도 합니다. 시편 18편 1편에서는 이렇게 얘기하죠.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특별히 시편에서는 많은 곳에서 여호와는 나의 힘이다라는 말씀들을 끊임없이 되뇌입니다. 시편의 기자는 그렇게 얘기하죠. 나의 힘, 여호와가 나의 힘이다. 나의 힘은 여호와다. 어쩌면 신앙인에게는 힘을 내라고 했을 때 그 내 안에서 이미 있는 그 힘의 근원을 여기서 발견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다고 믿죠. 우리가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그리스도를 영접한 순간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성령으로 내주해 계신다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안에 계신 것이죠.
특별히 마태복음은 우리 안에 이 계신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게 순간이 아니라 정말 오래 끝까지 머물러 계실 것이라를 강조한 그런 복음서이기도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다. 예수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그 말씀을 마태복음이 어떻게 강조하고 있느냐? 여러분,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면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그 이야기가 있어요. 태어나실 때 이야기를 보면 태어날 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라, 이렇게 말을 하죠. 사실 그 예수님 이름이 임마누엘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사실 그 이름을 그렇게 예수라고 주지 이렇게 임마누엘이라고 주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성경은, 마태복음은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다. 그러면서 그 뒤에 번역을 써놓죠. 그 번역의 해석을. 무슨 뜻이? 우리 너무 잘 아는 구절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이다 라는 거죠. 그게 그의 이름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죠. 사실 어떻게 보면 그건 이름이라기보단 그분이 어떤 분인가에 대한 이야기, 그분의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바로 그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이 마태복음의 마지막 장 마지막 구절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거죠. 뭐 제자 삼으라는 말을 쫙 하죠. 뭐 아버지와 아들과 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뭐 제자를 만들어라 이렇게 쫙 하고 쫙 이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맨 마지막 구절이 뭡니까? 마태복음 28장 20절에서 예수님의 말씀의 맨 마지막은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사실은 이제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말이 사실은 이것도 사실은 보면 미래 같잖아요. 내가 그럴 것이다라고 번역하기도 하고 있을 거야라는 마치 의지처럼 보이기도 하죠. 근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도 원문을 보면 이게 미래나 어떤 의지로 되어 있는 표현이 아니라 그냥 현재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건 무슨 뜻이냐면 그걸 이제 번역을 아까 말씀드린 그 성경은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보시오, 나는 세상 끝날까지 항상 그대들과 함께 있습니다. 이렇게 번역을 했죠. 사실 그 번역이 정확한 번역이에요. 함께 있을 것이다, 혹은 내가 함께 있으려고 한다라는 게 아니라 나는 함께 있다라고 말씀하신 게 예수님의 말씀이죠. 그러니까 그것은 미래가 아니라 지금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그렇게 하겠다는 의지가 아니라 그러고 있는 상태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은 미래에 대한 약속이 아니라 지금 그렇다는 선언입니다. 내가 세상 끝날 때까지 너희와 함께 있다. 지금 그러고 있는 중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 게 부활하신 예수님의 말씀이신 거죠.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항상이라는 말도 사실 항상이라는 말이 이제 always처럼 되어 있는데 그렇게 돼 있지 않아요. 그 원문을 보면 그게 모든 날들 동안 이렇게 돼 있어요. 매일매일 모든 날들 동안 내가 너희와 함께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부활하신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마태복음이 끝나는 거죠. 이것은 정말로 믿음이 작은 우리들에게 늘 넘어지거나 그렇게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라는 가장 큰 위로가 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마태복음은 아예 처음부터 예수님의 시작을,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는가? 그분은 임마누엘, 우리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그렇게 선언하시고 그것을 보여주시는 분이시고 바로 그분이 그분이시다라고 말씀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과연 그 말답게 처음에 이름으로 시작했던 그 말을 예수께서 마지막으로 부활하신 주님으로서 말씀하실 때 내가 모든 날 동안 너희들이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 모든 날 동안 너희와 함께 나는 있다라고 그렇게 선언하시면서 복음서를 맺는 게 바로 마태복음인 거죠. 그러면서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힘내시오. 힘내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우리는 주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하시는 이 말을 들어야 합니다. 사실 우리는 듣는 거에 많이 사실은 약해졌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자주 읽게 되지 듣게 되지는 않는 관계인 것 같아요. 그 대학도 보면 가르치다 보면 다 기본적으로 전제가 뭐냐면 PPT를 <laughs> 항상 얘기를 해요. 이렇게 PPT 쏘잖아요. 이렇게 막 이렇게. 강의 시간에도 PPT를 다 사용을 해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PPT를 거의 사용을 안 하는 편이에요. 안 하는 편인데 PPT를 사용하면 강의를 듣는 사람도 보고 나면 다 잊어버리지. 왜냐하면 이게 보는 거하고 듣는 건 다르거든요. 보는 건 사실 눈으로 이렇게 아주, 눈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뇌가 밖으로 나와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아주 아주 말초적인 감각기관이죠. 그러니까 눈으로 보는 건 그냥 이렇게 그냥 들어오죠. 근데 귀로 듣는 건 항상 생각을 거칩니다. 듣는 거는 그냥 이게 이 무의미한 소리들이 뭔가 의미를 가지고 파악하면서 의미들을 파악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듣는 거하고 보는 거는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사실 예수님께 말씀하실 때도 뭐 들어라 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리고 또는 뭐 듣는 거에 대한 강조가, 우리가 사실 믿음은 어디서 생겨요? 들으면서 생긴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보는 거가 아니라. 그러니까 사실 그 듣는다는 건 뭐냐면 듣고 생각하고 이런 과정들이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강의를 할 때도 좋은 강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잘 얘기를 해서 이렇게 들으면서 생각할 수 있는 강의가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눈으로 이렇게 탕탕탕 보여주면서 이렇게 글을 읽는 것보다.
사실은 아직까지도 카톨릭의 미사 중에서 그 나와 그 예배 형식 중에서 굉장히 참 좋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말씀의 전례예요. 그러니까 중간에 이제 말씀 읽는 시간이 있는데 가톨릭에서는 말씀 읽는 시간이 말씀의 전례가 제1독서, 제2독서, 그다음에 복음서 이렇게 딱 이렇게 세 군데를 늘 읽어요. 예배 시간에 보니까 그렇게 읽더라고요. 그러니까 제1독서는 구약을 읽고 대개 제2독서에서는 복음서가 아닌 신약 성경 본문을 읽고 나와서 이렇게 읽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복음서였을 때 복음은 복음서만을 읽어요. 복음서에 나오는 글만 읽어요. 근데 그때는 이미 미리 다 일어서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교회도 예전에 가보면 이제 그럴 때 성경 말씀 읽을 때 다 일어나는 교회도 있긴 하더라고요. 그런 교회도 가끔 있던데, 근데 마지막에 복음서에서는 다 듣고 이렇게 딱 일어나서 그 말씀을 들어요. 근데 이렇게 읽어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이제 예배에 대한 태도, 우리도 이렇게 예배를 지킬 때 이렇게 지키세요라는 태도를 했을 때 거기 보니까 그렇게 써 있더라고요. 그렇게 그 말씀 전에 이렇게 봉독을 할 때는, 그렇게 독서를 할 때는 성경책을 보지 말라고 <laughs> 그렇게 돼 있어. 보면서 보지 말라는 거지, 들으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때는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처럼 이렇게 띄우고 이러지 않는 거죠. 띄우지도 않고 아예 그냥 나와서 읽으면 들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그 주의사항이 굉장히 좀 신선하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럴 때는 아예 그 성경책을 보지 마십시오. 그리고 잘 들으시라는 거죠. 특별히 그리고 마지막 주님의 말씀, 그다음에 이제 복음서를 다 읽은 다음에는 그리고는 항상 그 독서를 끝날 때마다 그렇게 말씀해요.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런 말을 해요. 근데 이제 복음서, 특별히 근데 복음서에서는 그 말씀이 더 다르게 다가올 것 같아요. 사실 뭐 다 주님의 말씀이지만 성경이 마지막 복음서를 다 이렇게 서서 듣고 그리고 나서 이제 복음서를 읽은 다음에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랬을 때 그 느낌이 좀 다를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보는 것이 아니라 들리는 것으로, 누군가 나에게 말해주는, 또 주님이 말씀하게 하신다는 그 말이 그 읽는 체험과는 다른 체험을 주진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어쩌면 우리가 조금 놓치거나 잃어버린 부분이 그런 부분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는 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고 얘기하지만 주로 우리는 이렇게 눈으로 읽는 거지 말씀에 대한 그 경험들이 많지는 않잖아요. 그런 경험도 사실은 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아, 이렇게 듣는 거구나. 주님이 말씀하시면. 그걸 우리가 이제 내재적으로는 그렇게 우리가 하고 있지만 실제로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그걸 다시 한번 이렇게 확인하는 경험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쩌면 사실은 이 말씀을 저는 여러분에게 그렇게 들려드리고 싶은 생각이 좀 있습니다. 세상 끝날 때까지 모든 날 동안 지금 우리와 함께 있다고 선언하신 주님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 선언의 확증으로 임마누엘이라고 불린다고 선언한 복음서가 우리에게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곁에 계신 바로 그 주님께서, 우리의 힘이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전하고 있는 것이죠. 힘내시오.
당신이 얼마나 절망하고 낙담하고 경악스럽고 두려웠던 간에, 막막하던 간에 여기 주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힘내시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들으시고 그 말씀을 내내 한 주간 들으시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